자, 가보자.
네.
<clears throat> A가 지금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B가 이 엑스 더하기 일일 때 다음 식을 X를 사용하여 간단히 나타내라고 그랬지?
네.
A 더하기 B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일이죠.
네.
얘랑 얘랑 더하면 어떻게 되냐? 오 엑스 돼버리고 얘는 그렇게 끝나버리네. 오 엑스네. 이해갑니까?
네.
이 번 어떻게 돼? 삼 엑스 마이너스 일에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일이죠. 삼 엑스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지. 얘랑 얘랑 계산하면 x고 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죠.
네.
이해갑니까?
네.
얘는 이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에 이 엑스 더하기 일이죠.
네.
그럼 얘는 육 엑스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지.
네.
육 엑스에서 이 엑스를 빼면 사 엑스에 마이너스 삼. 이해갑니까?
네.
얘는 삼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에 이 엑스 더하기 일이네. 구 엑스 마이너스 삼에 사 엑스 더하기 이죠.
네.
동류항끼리 계산하면 십삼 엑스 마이너스 일. 이해갑니까?
네.
참 쉽죠.
네.
<clears throat> 자, A 봐보자. A 자리에다가 삼 엑스 더하기 이를 대입하고 B 자리에다가 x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삼 엑스 더하기 이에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이지. 삼 엑스에서 이 엑스를 빼면 x 더하기 사. 얘는 이의 A는 삼 엑스 더하기 이에 삼의 B는 x 마이너스 일이지. 육 엑스 더하기 사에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네. 육 엑스에다 삼 엑스를 더하면 구 엑스 더하기 일. 이해갑니까?
네.
이해 갔어요? 안 갔어요?
갔어요.
확실히 이해갑니까?
네.
별로 어렵지 않죠?
네.
자, 이제 어떤 식을, 네모 안의 식을 어떻게 구해? 이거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네모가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구하고 똑같다며.
네.
네모식은 어떻게 돼? 넘어가면 이항하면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돼버리죠. 이해가냐?
네.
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 엑스는 마이너스 육 엑스 이 더하기 구는 십일이죠.
네.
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십일, 이게 답이 된다, 이 소리야. 자, 얘는 어떻게 됩니까? 네모는 오 엑스 마이너스 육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죠. 오 엑스에서 삼 엑스를 빼면 이 엑스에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이는 마이너스 사죠.
네.
이해갑니까?
네.
참 쉽죠.
네.
자, 얘는 어떻게 되냐? 네모는 이 엑스 마이너스 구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지.
네.
이 엑스에 삼 엑스를 빼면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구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팔. 자, 얘는 어떻게 되냐? 네모는 이 엑스 더하기 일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지.
네.
이 엑스에 삼 엑스를 빼면 마이너스 x에 플러스 이. 이해갑니까?
네.
진짜로 이해갔어요?
네.
<clears throat> 자, 오 번은 여기 봐봐. 문제가 이런 거야. 어떤 식에다가 빼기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일을 했어.
네.
마이너스 x 더하기 구야. 자, 선생님 이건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드릴게요.
네.
만약에 나는 얘를 이렇게 바라봤어. 네모에 선생님 저는 얘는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렇게 바라본 다음에요. 그 다음에 이항을 했습니다. 그럼 어떻게 되냐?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x 플러스 구지?
네.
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에 플러스 십. 됐어요?
네.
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요. 다른 방법은 뭐가 있을까? 자, 봐봐. 이 식 전체를 하나로 보고 이걸 이항하면 어떻게 돼? 네모는 마이너스 x 더하기 구에 이거 전체를 이거 이거 여기에 마이너스 붙었지?
네.
이걸 이항하면 플러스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란 말이야.
네.
됐어?
네.
마이너스 x 더하기 구에 얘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지?
네.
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에 구 더하기 일이니까 플러스 십. 풀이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이 소리야. 알겠어요?
네.
얘는 완전히 안전빵. 얘는 한방 한방 러시야. 알겠어요?
네.
오케이?
네.
육 번 문제도 봐봐. 그러면 어떤 식은 선생님 한방 러시로 풀게.
네.
얘를 한 방에 이항하면 어떻게 해야 돼? 삼에 마이너스 x 더하기 삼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.
네.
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사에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구네.
네.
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오 엑스에 사 더하기 구는 십삼. 이게 답이지? 이해갑니까?
네.
자, 이것도 봐봐. 어떤 식을 구해야 돼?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? 마이너스 네모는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십이 있고 얘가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칠이지.
네.
마이너스 네모는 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삼이네.
네.
그럼 네모는 마지막에 마이너스로 나눠주면 어떻게 되냐? 팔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. 이해 갔어요?
네.
이해 가야 안 가요?
가요.
요런 걸 잘해야 나중에 방정식을 잘할 수 있게 됩니다. 이해 갑니까?
네.
이해 갔어요? 안 갔어요?
갔어요.
진짜로 갔습니까?
네.
자, 이것도 봐봐. 마이너스 네모는 이 엑스 더하기 오가 있고 넘어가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. 마이너스 네모는 오 엑스 더하기 사네.
네.
됐어요?
네.
네모식은 뭐가 돼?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사겠지? 마이너스로 나눠주니까. 선생님 이해 갑니까?
네.
확실히 이해 갔나요?
네.
그래요. 자, 오늘의 숙제는 또 뭘까요?
정리.
백십칠, 백십팔, 백십구까지 노트에 다 다시 풀어오는 게 숙제입니다.
네.
김정우는 여기까지 다 해놔야 돼요. 알겠습니까? 너는 내일 숙제를 만약에 안 했다. 넌 뒤지는 거야.